안녕하세요, 여러분. 배당도 받지 않는 비상장주식 증자에 대한 증여세 과세 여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요. 특히 주식 투자자나 기업 운영자분들에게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증여세 과세의 기본 원칙. 먼저 증여세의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증여세는 타인에게 재산을 무상으로 이전할 때 발생하는 세금입니다. 주식이나 자산을 무상으로 이전하는 경우 그 가치는 증여세 과세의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형식적인 배당이란 무엇일까요? 형식적인 배당은 실제로 배당금이 지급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주주 간의 관계나 주식의 가치 변동에 따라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배당과 증여세의 관계. 이제 배당 미지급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만약 회사가 배당을 하지 않았더라도 주주가 보유한 주식의 가치가 상승하거나 특정 주주가 다른 주주에게 경제적 이익을 제공하는 경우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주가 신주를 저가로 인수하거나 실권주를 포기하여 다른 주주에게 이익을 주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주식의 가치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주주 간의 지분 비율 변화나 신주 발행가액과 시가의 차이에 따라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의 평가액이 액면가를 초과하는 경우 그 차액에 대해 증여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세무당국의 판단 기준. 그렇다면 세무당국은 어떻게 판단할까요? 증여세 과세 여부는 주주 간의 특수관계 성립 여부와 관련이 깊습니다. 주주 간의 관계가 특수관계로 인정될 경우 증여세가 부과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주식의 발행가액이 시가보다 낮거나 높은 경우 세무당국은 이를 증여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무서에서는 증여세 과세를 위해 주주의 지분율 변동이나 신주 발행가액의 차이에 대한 소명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주주가 실권주를 포기하거나 제삼자가 신주를 인수하는 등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형식적으로 배당을 하지 않았더라도 주식의 가치 변동이나 주주 간의 관계에 따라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